허리 건강에 가장 필요한 운동은 유연성과 근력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허리에 통증이 있는 환자라면 유연성을 기르는 운동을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진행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스트레칭, 걷기, 척추 강화 체조 같은 가벼운 운동을 중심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으로 관절과 근육, 인대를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고 걷기로 다리 근육 및 엉덩이, 허리 근육을 단련시킵니다. 이후 통증이 어느 정도 줄어든다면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으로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디스크 예방에는 누워서 하는 것보단 서서 하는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혈액 내의 칼슘이 뼛속으로 들어가 뼈가 튼튼해지기 때문입니다. 산보, 산길 걷기, 수중 걷기, 복근 강화 스트레칭, 자전거 타기 등이 추천할 만한 운동입니다. 대부분의 운동이 허리 건강에 좋으나 볼링같이 허리를 굽히고 물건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포함된 운동이나 테니스나 배드민턴 등의 편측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